촉감, 그 느낌이 정말 소고기 씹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주말농장 농장주 농도사입니다. 오늘 2025년 4월 6일 일요일이고요. 주말농장 농장주가 오늘은 눈개승마를 수확하려고 합니다. 눈개승마는 삼나물이라고도 하는데 쇠고기 맛도 나고 두릅 맛도 나고 인삼 맛도 난다고 해서 삼나물이라고도 합니다. 눈을 뚫고 올라오는 어떤 나물이라고 해서 삼나물이라고도 하는데 예전에는 이게 고라니가 잘 안 뜯어먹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고라니가 좀 일부분 많이 좀 뜯어먹고 있는 상태입니다. 잎을 뜯어먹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나 이렇게 보면 아주 무성하게 이렇게 또 농도사가 먹을 만큼은 또 남겨놓고 뜯어먹기 때문에 요거를 좀 수확을 해보려고 합니다. 눈개승마는 제가 봤을 때 쇠고기 맛이 나기는 하는데 생나물로 무쳐 먹거나 데쳐 가지고 이제 나물로 무쳐 먹거나 아니면 장아찌로 이렇게 담아 먹을 수 있는데, 그렇게 먹었을 때보다는 아마 묵나물, 이게 데쳐 가지고 말린 다음에 한 가을이나 겨울에 이렇게 먹을 때 고기 맛이 나더라고요. 엄밀하게 치면 고기 맛이 난다기보다는 고기의 느낌, 씹는 맛이 고기 씹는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고사리보다는 훨씬 더 맛있는 것 같고요. 물론 이제 호불호가 있습니다. 그러나 농도사는 눈개승마가 고사리보다는 훨씬 맛있고 촉감이 좋고 그 다음에 고기 맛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묵나물로 해서 자주 먹습니다. 지금 두릅보다는 그냥 생나물 데쳐 먹었을 때는 두릅이 훨씬 맛있는 것 같고요. 이거는 두릅에 비해서 약간 좀 뽀도둑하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묵나물로 해서 먹는 게 훨씬 더 맛있기 때문에 농도사는 대부분 묵나물로 먹고 봄에는 두릅하고 취나물로 이렇게 좀 나물을 데쳐서 나물로 먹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수확을 할 때는 어려움이 없어요. 이렇게 손으로 꺾어도 되고 이렇게 꺾으면 되는 어떤 상태고, 아니면 칼이나 이렇게 전지가위로 해서 이렇게 좀 잘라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지금은 어린 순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뼘이 안 되게끔 한 15에서 20cm 정도까지 자랐을 때가 가장 수확에 적긴 것 같습니다. 이 상태로 해서 수확을 쭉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놔두면 또 다음 주에 또 이렇게 소복해 올라옵니다. 농도산 이렇게 좀 북주기를 좀 많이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좀 어떤 고봉 형태가 되고 있는 상태인데, 요거는 이렇게 좀 배싹배싹 잘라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한 손으로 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두 손으로 하는 게 좀 좋고요. 이렇게 좀 굵은 거는 이렇게 전지가위로 해서 이렇게 자르고, 요거를 묵나물로 해서 먹어도 되고요. 그냥 데쳐서 초고추장 찍어 먹어도 되고, 그래서 농도사는 맛배기로 이렇게 한 몇 개는 데쳐가지고 초고추장으로 먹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묵나물로 해서 먹습니다. 묵나물로 해서 먹는 게 겨울에 이렇게 오랫동안 먹을 수가 있고 또 내가 먹고 싶을 때 먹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맛을 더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게 묵나물로 해서 먹는 것 같습니다. 농도사가 이렇게 다 수확을 했습니다. 이렇게 전지가위로 자르니까 이렇게 소복히 돼 있는 거를 다 이발을 한 거죠. 더 잘라도 되는데 이거는 좀 작은 것들이니까 그냥 남겨놓고 나중에 또 수확을 할 수가 있겠죠. 이거는 죽지는 않아요. 요거 한 주 심었는데 이렇게 한 무더기씩 한 무더기씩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이거를 다 분주를 해서 여러 쪽으로 만들면 이건 100쪽 이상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한 무더기에서도 이만큼씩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이렇게 나오는 눈개승마를 갖다가 삶아서 데쳐 먹기도 하고 그 다음에 묵나물로 만들어서 먹으면 상당히 이제 겨울에 또 고기 맛을 즐기면서 나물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일석이조 효과가 있습니다. 눈개승마는 어쨌든 지금은 이렇게 간격이 넓은데 한 5월, 6월만 돼도 여기가 아주 빼곡해 가지고 잎으로 다 뒤덮입니다. 그래서 다른 잡풀도 자라지도 못하고 아주 자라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경사지에다가 이렇게 심으면 어떤 토양의 유실을 좀 방지할 수 있고 무너지는 걸 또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농도사는 그냥 밭 일부에다가 이렇게 터널 안쪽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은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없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상태입니다. 고라니가 와서 뜯어먹지만 않으면 꽤 괜찮은 상태고요. 묵나물로 한번 만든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도사가 눈개승마를 삶아가지고 데친 거죠. 데쳐가지고 이렇게 지금 그늘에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눈개승마 묵나물로 해서 이렇게 말렸다가 여름 내내 보관하고 겨울에 늦가을서부터 겨울까지 이렇게 또 이제 나물로 해 먹으면 정말 고기 맛은 아닌데 고기 느낌이 나요. 촉감 그 느낌이 정말 소고기 씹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묵나물로 해서 먹는 게 눈개승마는 최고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